돼. 이건 그림 그리기 되지 않아? 그래, 그렇다면 승리는 이미 내 거야. 이럴 수가. 엠마가 정말 그림을 잘 그린다. 난 그냥 이 고양이와 사귀고 싶어. 이건 정말 귀여워. 고양이의 그림을 어떻게 나쁘게 그릴 수 있겠어? 예쁜 고양이는 당연히 예쁜 그림이 그려지지. 멋진데? 이건 또 뭐야? 어디서 파리가 날아왔지? 이걸 잡아야 해. 신경 쓰이네. 파리채가 없이는 안 되겠어. 혼나봐라. 잡았다? 이런, 파리가 도망가 버렸어. 이게 뭐야? 내 그림이 어떻게 된 거야? 아, 네 고양이 그림이 파리 때문에 놀랐어.